안녕하세요, 집마입니다. 보통 어떤 가전기기이든 특별히 관심을 두지 않는 이상 핵심 기능 말고는 기기에 있는 여러 기능들을 제대로 알고 활용하는 이는 생각외로 많지 않습니다. 여러 기능들이 존재한다고 해도 내가 필요치 않으면 대부분은 그냥 모른 채 쓰는 경우가 흔하고 플레이스테이션 5 역시 크게 다르지가 않죠. 하지만 필요한 걸 떠나 좋은 기능이 있는데 기능이 있는 줄도 몰라서 제대로 쓰지 못했다면 왠지 손해보는 기분이 들지 않을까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5를 제대로 쓰기 위한 필수 지침서 플레이스테이션 5 활용백서 Part.1. 사소하지만 여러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내용부터 알아두면 쓸데있는 정보들까지 한데 모았으니 플레이스테이션 5를 구입할 예정이거나 이미 구입해서 쓰고 있다면 알죠? 채널 고정 right now! 대화면 TV로 플레이스테이션 5를 쓰거나 거실에 놓고 혼자 또는 가족들과 함께 즐긴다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기능이죠. 첫 번째로 소개할 기능은 플레이스테이션 5의 미디어 서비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미 휴대폰이나 PC 혹은 스마트 TV를 통해 넷플릭스나 왓챠와 같은 OTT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지만 일반 TV나 구형 스마트 TV를 쓰고 있다면 플레이스테이션 5의 미디어 서비스는 꽤 쓸만합니다. 현재 지원하는 서비스는 넷플릭스, 왓챠, 프라임 비디오, 트위치, 애플 TV, 그리고 최근 서비스를 시작한 디즈니 플러스까지 모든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고, 오늘은 이 중에서 현재 가장 핫한 OTT이죠. 디즈니 플러스를 바탕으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우선 미디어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해선 기본 화면에서 상단에 있는 미디어 탭을 누르고 맨 앞에 있는 디즈니 플러스 앱부터 설치해야 합니다. 설치가 끝나면 앱을 실행하고 메인 화면에서 아직 가입을 안 했다면 지금 가입을, 이미 가입을 했다면 로그인을 눌러 플레이스테이션 5와 연동해주세요. 연동은 화면에 나온 주소를 PC 또는 모바일을 통해 접속하고 플레이스테이션 5에 표시된 번호를 PC 또는 모바일에 입력하면 보시는 것처럼 알아서 처리됩니다. 이제 스트리밍 시작을 눌러 디즈니 플러스를 실행해보세요. 그럼 디즈니부터 픽사, 마블, 스타워즈, 내셔널 지오그래픽, 스타까지 다양한 컨텐츠를 만나볼 수 있습니다. 참고로 왓챠와 같은 OTT의 경우에는 자막을 자체적으로 지원하기 때문에 별도의 수고가 필요 없지만 디즈니 플러스는 원활한 시청을 위해 세팅이 좀 필요합니다. 일단 듀얼센스의 PS 버튼을 눌러 메인 메뉴로 돌아가세요. 거기서 상단에 있는 설정 탭을 눌러 하위 메뉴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접근성, closed caption으로 이동, closed caption 표시하기를 활성화한 다음에 closed caption 설정으로 들어가세요. 그럼 컨텐츠에서 지정한 대로 closed caption 표시하기가 나올 텐데 이걸 꺼주시면 보시는 것처럼 세부 설정이 나옵니다.
여기서 자막을 평소 보는 영화 자막처럼 만들고 싶으면 기본 세팅에서 다른 건 건드리지 말고 이 세 가지만 설정하면 깔끔하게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디즈니 플러스는 로키와 완다비전처럼 한국어 더빙을 지원하는 작품도 있는데 듀얼센스 기준 세모 버튼을 누르면 나오는 상단 메뉴에서 십자키를 이용해 오디오 탭으로 들어가고 그곳에서 코리안 음성을 찾은 다음 X 버튼을 눌러 선택하면 한국어 더빙도 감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음성의 경우에는 보는 중간에 변경을 해도 바로 적용이 되지만 자막은 해당 영상을 껐다 다시 켜야만 적용이 되고 미디어 서비스를 이용하는 데 있어 필요한 듀얼센스의 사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 외에 오프닝 건너뛰기는 보는 것처럼 시청 중에 십자키를 위로 한번 누르면 오프닝 건너뛰기가 흰색으로 바뀌는데 이때 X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참고로 디즈니 플러스는 플레이스테이션 5는 물론 플레이스테이션 4에서도 이용이 가능하고 넷플릭스처럼 한 아이디로 여러 명이 동시에 사용할 수 있는 그룹 워치라는 시스템도 존재하기 때문에 함께 쓰고 싶은 가족이나 친구가 있을 때 활용하면 좋습니다. 그리고 미디어 서비스를 자주 이용하는데 듀얼센스로 조작하는 게 불편했다면 플레이스테이션 5 전용으로 나온 주변 기기이죠. 미디어 리모컨을 사용하는 것도 좋습니다. 리모컨에 달린 PS 버튼을 누르면 듀얼센스와 동일하게 본체를 키거나 끌 수 있는 건 기본, 듀얼센스와 달리 본체를 처음 켰을 때 게임 탭이 아닌 바로 미디어 탭에서 시작이 되고 디즈니 플러스와 넷플릭스 등을 바로 연결하는 단축키도 있어 듀얼센스보다 빠르고 쉽게 미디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미디어 리모컨의 세팅은 설정 메뉴에 있는 액세서리로 들어가면 미디어 리모컨 탭에서 간단하게 설정할 수 있고 설정의 시스템 항목에 있는 HDMI 탭에 들어가면 보시는 것처럼 HDMI 기기 링크 활성화기가 있죠. 여기서 원터치 플레이하고 전원 끄기 모드를 활성화시키면 미드나 영화를 보다가 TV를 꺼도 플레이스테이션 5가 알아서 대기 모드로 전환되고 반대로 미디어 리모컨이나 듀얼센스로 플레이스테이션 5의 전원을 키면 연결된 TV가 자동으로 켜지기 때문에 미디어를 자주 이용한다면 꼭 활용해보세요. 별것 아닌 것 같지만 은근히 편합니다. 내가 플레이한 영상들을 소장하거나 남들과 공유하고 싶은데 PC 사양도 낮고 캡처보드와 같은 장비도 없다? 걱정하지 마세요. 플레이스테이션 5만 있으면 누구라도 쉽게 내가 찍은 영상을 남들과 공유할 수 있습니다. 원하는 영상을 찍기 위해선 우선 세팅부터 해야겠죠. 먼저 설정에서 맨 밑에 있는 캡처 및 방송으로 들어가고 캡처, 방송, 자동 캡처에서 캡처를 선택. 캡처를 보면 이렇게 만들기 버튼을 위한 단축키와 스크린샷 형식, 비디오 클립 형식이 있는데 여기서 다른 설정들은 그냥 두고 만들기 버튼을 위한 단축키만 눌러서 버튼 매핑을 쉬운 비디오 클립으로 변경하세요. 변경이 끝났다면 이제 테스트를 위해 원하는 게임을 실행하고 게임이 실행되면 듀얼센스 좌측에 있는 Create 버튼을 꾹 누르세요. 그럼 다음과 같이 중앙에 3개의 아이콘이 나올 겁니다. 먼저 왼쪽에 있는 최근 게임 플레이 저장하기를 누르면 최대 60분까지 여러분이 게임을 실행한 순간부터 끝까지 저장할 수 있는 전체 비디오 저장하기 하고 내가 원하는 구간만 저장하는 짧은 클립 저장하기가 있고, 다시 밖으로 나와 중간 아이콘은 지금 보이는 장면의 스크린샷 찍기, 오른쪽 아이콘은 현재 누른 시점부터 게이머가 정한 순간까지 영상 클립을 저장할 수 있는 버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스크린샷하고 녹화의 경우에는 아까 설정한 버튼 매핑의 조작법을 기억해 두었다면 굳이 번거롭게 메뉴를 부를 필요 없이 원하는 기능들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고, 제가 말한 대로 설정했으면 짧게 Create 버튼 한 번은 스크린샷 찍기, 짧게 Create 버튼 두 번은 영상 녹화입니다. 다음은 Create 메뉴에서 맨 우측에 있는 캡처 옵션, 여기에선 마이크 오디오하고 본인의 음성을 게임 영상에 넣을 것인지 설정할 수 있으니까 필요할 때 쓰면 되고, 순수하게 게임 영상만 담고 싶다면 전부 꺼주세요. 이렇게 해서 영상이나 스크린샷을 찍으면 본체 스토리지의 미디어 갤러리에 저장이 되고, 촬영 중에 바로 확인하고 싶다면 Create 화면을 부른 다음에 좌측 끝에 있는 최근에 작업한 이미지나 영상을 눌러보세요. 그럼 다음과 같은 화면을 볼 수 있는데, 여기서 L1 버튼과 R1 버튼을 누르면 지금까지 작업한 모든 이미지들을 순서대로 볼 수 있고, 영상 밑에 있는 화살표 아이콘은 여러분의 PSN 친구에게 보내거나 유튜브, 트위터에 올리는 공유 버튼, 붓 아이콘은 간단한 편집, 하트 아이콘은 즐겨찾기로 이동, 마지막은 삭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 전체를 확인하고 싶다면 미디어 갤러리로 가면 지금까지 작업한 것들을 모두 볼 수 있고, 이때 작업물을 PC로 옮기고 싶다면 가지고 있는 USB를 플레이스테이션 5 전면부에 연결하고 듀얼센스의 옵션 버튼을 눌러 원하는 영상을 USB로 옮기세요. 여러 개를 동시에 옮기고 싶을 땐 미디어 갤러리 좌측에 있는 두 번째 아이콘을 눌러 복수의 작업물을 선택하면 되고, 여기에서 삭제 아래를 누르면 USB 드라이브 복사가 나오니까 이걸로 데이터를 옮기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데이터를 복사했으면 이제 PC로 옮기고, 찍은 영상들의 화질이 FHD에 보통 bitrate 1만 후반대로 준수하게 나오니까 만약 플레이스테이션 5로 영상 녹화나 스크린샷을 자주 쓰고 싶다면 스토리지의 확장도 생각해보세요. 자체 용량이 크지 않기 때문에 있으면 굉장히 편합니다. 활용백서 Part 1의 마지막은 누구나 알 수 있지만 생각 외로 잘 활용하지 않는 옵션 버튼의 활용입니다. 아무 게임에서 듀얼센스의 옵션 버튼을 누르면 다양한 메뉴가 표시되는데요. 최근 패치인지 아닌지 확인할 수 있는 업데이트 확인부터 PS 플러스에 가입했을 경우 세이브 데이터를 클라우드 서버에 옮길 수 있는 PS 플러스 저장 데이터 동기화 서비스, DLC와 같은 추가 컨텐츠가 깔린 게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게임 컨텐츠 관리하기, 필요 없는 게임을 바로 삭제할 수 있는 삭제, 스토리지를 확장했을 경우 다른 스토리지로 이동시키는 게임 및 앱 이동, 게임 이용 연령과 게임 크기, 저장 위치 등 기본적인 정보들을 담은 정보, 게임 디스크가 본체에 있을 경우 원격으로 뺄 수 있는 디스크 빼기까지 자주 써야 하는 기능들을 설정까지 가지 않아도 바로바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만약 잘 쓰지 않았던 기능이라면 옵션 버튼을 꼭 활용해보세요. 쓸데없이 낭비되는 시간을 줄일 수 있을 겁니다. 이걸로 플레이스테이션 5의 활용백서 파트 1이 끝났는데요. 시간 때문에 미처 소개하지 못한 필요한 정보들은 파트 2에서 마저 다룰 예정이니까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 잊지 말고 다음에 봐요.